친구들, 안녕! 하나님 나라를 배우는 킹덤 스토리 31과예요. 제목을 따라 읽어 볼까요? 예쁘고 고운 말을 해요. 오늘 외울 말씀은 잠언 18장 21절이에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친구들, 여기 선생님의 얼굴이 어떻게 변했나요? 우리 친구들이 예쁜 말을 할 때 친구들의 얼굴은 반짝반짝 빛이 나요. 여기 지혜로운 여인의 말을 들어보세요. 축복해. 고마워. 사랑해. 예쁜 말은 좋은 열매를 맺어요. 미워. 아, 짜증나. 미운 말은 나쁜 열매를 맺어요. 하나님이 주신 예쁜 입으로 예쁜 말을 해야 해요. 어리석은 사람은 함부로 말해요. 여기 나쁜 말을 쏟아내는 친구가 있어요. 속닥, 속닥 거짓말을 해요. 다른 친구를 콕콕 찌르는 아픈 말을 해요. 거짓말, 아픈 말은 나쁜 열매를 맺어요. 나쁜 말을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괴롭게 하지만 결국 자기도 나쁜 말 때문에 벌을 받을 거예요. 하나님은 나쁜 말을 싫어하세요. 친구들, 나쁜 말을 하는 사람은 어떤 열매를 맺을까요? 그래요. 나쁜 열매를 맺어요. 나쁜 열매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하나님이 주신 계명 하나, 하나님을 사랑해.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10가지 계명 주셨네. 그러나 우리나라요 이 모든 것.
하나님은 어떤 말을 기뻐하실까요? 괜찮아, 힘내, 토닥토닥 위로하는 말을 기뻐하세요. 위로하는 예쁜 말은 토라진 마음도 용서하는 마음으로 바꾸어 주지요. 하나님은 반짝반짝 정직한 말을 기뻐하세요. 거짓말은 금방 들키지만 정직한 말은 오래오래 남을 거예요. 사랑해. 고마워. 예쁜 말은 샤라락 좋은 열매를 맺어요. 싱글, 벙글 성령님이 기뻐하세요. 친구들, 그런데 자꾸만 나쁜 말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면 어쩌죠? 그럴 때는 눈을 감고 이렇게 기도해요. 성령님, 예쁜 말을 하는 예쁜 마음을 주세요. 그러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는 어린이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하나님 사랑 가득가득 내 마음에도 가득가득 이 작은 입술 모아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참 잘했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예쁜 말을 하는 지혜로운 백성이에요. 언제 어디서나 반짝반짝 예쁜 말을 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가득 가득 맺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쁘고 고운 말을 해요. 친구들, 여기 보세요. 친구들이 놀이터에서 놀면서 속닥속닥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그림을 보고 어떤 예쁜 말을 할 수 있는지 함께 이야기해 보아요.
하나님은 내게 복을 주시며 나를 지키시기를 원해. 하나님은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해.
참 잘했어요. 고마워. 도와줄게. 괜찮아. 라고 말하면 싱글벙글 기쁨 열매가 맺힐 거예요. 성령님과 함께하는 우리는 날마다 예쁜 말, 고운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으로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쁘고 고운 말을 하고 싶어요. 예쁘게 말할 수 있도록 성령님 꼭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는 예쁜 말을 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예쁜 말, 고운 말을 할 때 이웃이 좋아하고 하나님이 싱글벙글 기뻐하세요. 친구들은 어떤 예쁜 말을 하고 싶은가요? 여기 예쁜 말을 담는 내 마음속 보석병이 있어요. 지금부터 내 마음에 보석같이 예쁜 말을 가득 담아 볼 거예요. 선생님과 함께 어떤 말을 담을지 생각해 보아요. 여기 예쁜 말 보석이 있어요. 어떤 예쁜 말이 있을까요? 고마워. 사랑해. 축복해. 미안해. 괜찮아. 보석같이 예쁜 말이 써 있어요. 친구들이 마음에 드는 말을 골라 색칠해보세요.
실패해도 괜찮아. 넘어져도 괜찮아. 피난처 예수님 내 손 잡아주시네. 혼자라도 괜찮아. 부족해도 괜찮아. 주님.
잘했어요. 이제 예쁜 말 보석을 병에 담아보아요.
놀라운 이야기 두근두근 하나님 이야기 콩닥콩닥 온 세상 모든 것을 말씀으로 지으신 창조의 하나님이.
와! 내 마음속 보석병에 예쁜 말을 가득 담았어요. 보석병에 담은 말을 매일매일 이웃들에게 하기로 약속해요. 선생님을 따라 다짐해보아요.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예쁘게 말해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더 즐거운 성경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